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모스코인이 바닥에서 강한 25%의 이제 시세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난 이제 비트코인 반감기 때 400원 그리고 600원까지 시세를 기록했었던 모스코인의 급락과 급등과 급락과 바닥에서 다시 자, 장대양봉을 기록하면서 과거의 장기 이평 라인 때 매물대를 돌파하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돌파 자리에서의 대응 전략 빠르게 점검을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자, 모스코인 보유자분들과 그리고 돌파 자리에서의 강한 단기 시세 함께 노려보고자 하시는 분들께서는 오늘 분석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고 고가 매도 기회 잘 활용해서 여러분들 투자 수익 극대화시켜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본격적인 모스코인의 우리 차트 분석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수익 많이 챙겨 가실 수 있도록 오늘의 코인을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9월 25일 월요일에는 밤에 제가 STP 코인을 76원 밑으로 이제 매수를 권고드렸습니다. 그래서 STP 코인의 차트 잠깐 보고 오도록 하면은, 자, 이런 식으로 9월 26일 얼마 76원 밑에서 잡았던 이 밑꼬리 가격에서 잡았던 돈 들어온 캔들의 눌림목에서 잡았던 우리 STP가 자, 하루 이틀 3일 만에 20% 정도의 상승을 기록하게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2천만 원을 투자를 진행했다라고 한다면 400만 원 정도의 2박 3일 동안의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고요. 자, 그리고 이제 엔진코인, 또 타점을 좀 복귀를 해보도록 하면은, 자, 우리가 9월 24일 일요일에 이제 공략을 했었던 코인입니다. 그래서 낮 시간에 점심 먹으면서 310원 밑에서 9월 24일 엔진코인을 타점을 제가 같이 공유를 해드렸고, 요 타점에서 공략해드리고 하루도 안 되는 기간 동안에 310원에서 385원까지 또다시 20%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지금은 돈 들어온 캔들에 눌림목을 깨고 저점을 확대한 상황인데 갑자기 수급 들어오면서 상승 반전 만들면 여기서 또다시 재공략 타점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그 전에 이제 제가 또 타점을 잡아드렸던 코인이 자, 이뮤 더블X 코인이 되겠습니다. 자, 9월 20일 수요일에 이제 타점을 잡아드렸고요. 730원 밑에서 타점을 잡아드렸던 우리 이뮤 더블X 코인도 자, 여기 730원 여기서 이제 타점을 잡아드리고 하루 만에 9월 20일 추천, 9월 21일 장중에 자, 1300원까지 시세 나오면서 약 80% 정도의 플러스 80% 정도의 이제 폭등을 노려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 계속해서 폭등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을 선별해서 안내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6443-7483 번호로 대한민국 1등을 의미하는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네, 연휴 기간 동안 그리고 연휴 기간 끝나고도 10월달 단타 대응할 수 있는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문자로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일봉상 그림에서 자, 과거의 고점 라인 얼마입니까? 자, 140원의 변곡을 먼저 돌파하는지가 중요한 네, 구간으로 보여주고, 자, 140원을 돌파한다면 네, 우리 6월달 그리고 네, 작년 10월달 자, 185원의 이 변곡을 깨고 저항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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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를 돌파하면서 폭등 나왔던 이력이 있기 때문에 2차 저항 185원 제시해 드리도록 하고, 자, 185원을 돌파했다. 그러면 그때 이제 추가 상방 어디까지? 자, 270에서 어디까지? 290원, 300원까지의 자, 목표가 설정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요 구간이 저항이었는데 그 저항을 뚫어냈고 다시 이탈했고 다시 저항받으면서 하락한 이력이 있고, 여기서도 터치는 했지만 또 차익 떨어진 이력이 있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 위로 140원 돌파하는지 체크, 140원 돌파하면 추가 목표가 185원 염두하시고요. 그리고 185원의 매물대를 돌파 못하고 꺾이면 매도 대응하시고, 140원에서 반등할 때 재공략 통해서 다시 185원 돌파 여부 확인, 그리고 여기를 뚫어내면 추가 상방 어디까지? 270에서 300원 구간까지의 추가 상승 플러스 100% 이상 폭등 노려볼 수 있는 기회니까 요 눌림목 반등 구간에서의 재공략 타점 그리고 추가 매수 타점 기회를 잘 노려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요 140원을 만약에 이제 돌파를 못한다라고 가정한다면 이번에 돈 들어온 캔들 100원 초반대까지 추가 낙폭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현재 기준으로는 4시간 분봉상 요 구간이 저항이다. 140원을 돌파 못하고 약세 전환된다라고 가정한다면 꺾일 때 매도하고, 그리고 100원 초반 반등할 때 여러분들 다시 저점 매수 기회 노려보시고 기술적 반등 플러스 30% 정도 상승 노려보시고요. 여기를 돌파하면 추가 상방 어디까지? 자, 185원까지 2차 목표가 대응 가능하니까 여기를 돌파 못하고 꺾였다가 100원 초반 반등하면 여기서 여기까지 플러스 70%의 폭등 충분히 노려보시면서 고가 매도 기회 노려보시기 바라겠고, 185원 꺾일 때 같이 매도 대응하고 눌렀다 반등할 때 재공략 통해서 다시 한번 추가 시세 반복적으로 노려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6443-7483번으로 모스코인 혹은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모스코인에 대한 실시간 전략들 업데이트해드리는 소통방 초대 링크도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코인 시장에는 비트코인 반감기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반감기까지 약 210일 정도, 7개월 정도의 시간이 남았고요. 이 7개월 뒤에 비트코인이 전고가를 돌파하고 강한 시세가 분출되게 된다면 큰 형님이 가면 우리 작은 형님들 어깨가 높아지게 되고 우리 알트코인들이 비트가 폭등하는 불장에서 비트코인보다 더 어깨가 높아지고 큰 시세가 나오게 되는 경우들이 2018년도와 2021년도에 있었고, 그리고 언제 내년 24년 4월 25일에 또다시 이런 현상들이 발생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비트코인 반감기라는 거는 이제 100의 비용과 노력이 들어갔을 때 하나의 비트코인이 이제 채굴이 된다라고 했을 때 이 생산 채굴량이 반으로 줄어드는 현상을 의미하게 되고요. 자, 100의 노력이 들어갔을 때 비트코인이 하나가 아니라 0.5개가 이제 채굴이 되게 되고, 그만큼 채굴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과 노력이 두 배로 증가하기 때문에 비트코인 가격이 올라갈 거다라는 관점에서 지난 18년도 반감기, 21년도 반감기, 그리고 내년 24년도에 반감기가 도래할 때 우리 투자자분들이 큰 수익을 챙길 수 있도록 바닥에서 지금부터 미리미리 물량을 모아가야 되는 코인들, 그리고 단타 대응을 통해서 빠르게 수익 챙길 수 있는 코인들을 이제 소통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저는 좀 종목에 물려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가망이 없는 코인들은 빠르게 좀 쳐내시고요. 그리고 추가 대응이 필요한 코인들은 추가 대응 통해서 남은 7개월 동안 여러분들 수익 전환할 수 있도록 소통방 들어오셔서 어떻게 추가 대응해야 되는지 점검 받아가시기 바라겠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자, 이렇게 지금 이뮤터블엑스 코인처럼 제가 이제 730원에 추천드리고 하루 만에 플러스 80% 정도의 이제 폭등이 나왔던 것처럼 이렇게 좀 빠르게 단기 수익 챙길 수 있는 코인들 계속해서 선별해 드릴 거니까요. 같이 계좌 수익, 계좌 승진 이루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소통방 초대 링크 한 분 한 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